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타타 스틸 체스 어, 구 라운드 하이라이트 경기를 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시 기리가 어, 미국의 샘 샹클랜드를 만나게 됐고요. 이 타타 스틸 체스 대회가 그 네덜란드에서 열리거든요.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어, 이름은 여러 번 바뀌긴 했지만 그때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을 제외하고는 어, 매년 열린 그런 이제 좀 역사를 자랑하는 자, 그런 대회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좀 국제 대회에서도 거의 이제 최고의 대회 중 하나로 또 이제 꼽히게 되죠. 자, 근데 이게 네덜란드에서 열리다 보니까 또 이제 네덜란드 국적인 어, 이제 아니시 기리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조금 이제 버프를 받는 자, 그런 현상이 살짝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국에서 열리는 대회는 조금 더 이제 잘해야 된다라고 하는 뭐 부담감도 있겠지만 또 이제 응원을 또 이제 힘에 업어서 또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어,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그 이제 요르단 반포리스트가 또 이제 깜짝 우승을 또 차지하기도 했죠. 자, 그래서 아니시 기리가 일단 이번 대회도 좀 이제 순항을 하고 있는데, 자, 구 라운드에서 어떤 경기를 펼쳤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나이트 에프 쓰리 레티 오프닝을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아니시 기리가 지 쓰리로 킹스 인디언 어택을 보여줍니다. 자, 비숍을 빠르게 지 투 칸에 배치를 하겠다는 거고요. 자, 샘 샹클랜드가 그대로 자신도 피앙케토를 따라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불균형이 좀 많이 없어지거든요. 보통의 경우는 이제 흑이 뭐 이제 이 파이브는 당장에 안 되니까 이 식스 하고 뭐 예를 들면 이제 퀸사이드 쪽 확장하는 요런 플레이를 하게 되면 백은 비숍을 긴데 가서 배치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디 쓰리, 이 포 올라가면서 이 중앙과 킹사이드 쪽에서 반격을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불균형이 생겨나는 건데, 또 똑같이 피앙케토를 하게 되면 이건 킹스 인디언 어택이긴 하지만 어, 사실상 좀 뭔가 그 불균형을 만들기는 어려운 자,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비숍이 빠르게 전개가 됐고요. 자, 그 다음 백은 castling부터 하는데, 자, 흑이 비숍의 힘을 앞세워서 일단 이 파이브로 중앙을 완전히 차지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한 번 더 전진하면서 나이트를 밀어낼 수 있으니까, 자, 디 쓰리로 요거를 일단은, 어, 수비를 하죠. 자, 지금은 이렇게 이 포로 확장하는 게 별로 좋은 생각, 생각이 아닙니다. 왜냐면은 폰 교환 당하면은 이제 퀸까지도 잡히게 되고, 나이트가 지 파이브 가게 되면 지금 에프 세븐의 포크 위협과 동시에 여기는 폰까지도 잡아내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어, 확실히 좀 유리함을 갖게 된다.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니까 일단 중앙만 잡은 상태로 일단 더 이상 전진을 할 수가 없겠습니다. 어, 지금은 폰에 대한 압박이 있기 때문에 킹사이드 나이트를 전개할 수는 없고요. 다른 쪽 나이트부터 먼저 전개를 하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아니시 기리가 이 포로, 어, 중앙에서 일단 싸움을 겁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흑이 폰을 한번 전진시키면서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할 수 있긴 하거든요. 자, 근데 지금 기물 배치나 이런 걸 봤을 때는 별로 흑한테, 어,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 폰 전진이 일단 흑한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좀 보이기도 합니다. 자, 어떤 부분 때문이냐면 일단 폰 구조가 이렇게 중앙에 닫히게 되면은 어, 이제 공격 방향이 좀 결정이 되거든요. 지금 흑은 이쪽 그 이제 상대 퀸 사이드를 노려서 이제 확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기물 배치나 이런 것들이 이 퀸 사이드 확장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게끔 되어 있어요. 일단은 나이트가 지금 씨 식스 칸에 있기 때문에 씨폰에 어, 일단 좀 자유도가 떨어지고, 게다가 지금 비숍도 이 대각선에서 그다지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지금 어, 백은 이쪽 상대 킹 사이드 쪽으로 폰 구조가 형성이 되니까 이제 F폰을 일단 전진하면서 경기를 풀어가게 될 텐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상대 킹 사이드 쪽을 이제 압박하면서 뭐 나이트 나오고 이제 밀고 올라갈 수 있는 요런 이제 포인트도 생기고, 요거는 이제 백이 좀 바라는 이제 좀 불균형 형태다 일단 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백이 이쪽 그 킹 사이드 쪽 확장 말고도 씨 쓰리라고 하는 요런 선택지도 있어요. 자, 이게 어디서 비롯이 되는 거냐면 지금 흑이 C폰을 이용해서 씨 파이브로 이 중앙을 지킬 수 없다라는 데서 좀 기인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폰이 교환되고 난다 그러면은 이걸 이제 폰으로 되잡으면서 백이 이제 중앙 우위를 좀 갖게 되거든요. 지금 나이트는 여전히 지금 이 C폰 때문에 막, 막혀가지고 활동성이 좀 없는 상태로, 이거는 백이 이제 중앙 좀 우위를 가지고선 경기를 풀어갈 수 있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좀 정리를 하자면 흑이 디포로 일단 공간을 확보하는 게 별로 좋은 성-, 생각이 아니다. 일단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폰을 교환을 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퀸까지도 교환이 됩니다. 자, 이러면 거의 이제 대칭적인 일단 구조가 생겨났다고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이 폰 구조로 가장 영향을 가-, 어, 많이 받는 일단 기물은 여기 있는 비숍들이죠. 일단 초반부터 긴 대각선을 잡기 위해서 일단 배치를 했는데 자신의 폰에 막혀서 일단 좀 활동성이 많이 줄어든 자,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흑은 비숍을 전개해서 나이트를 핀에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가 지금 뒤에, 어, 룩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고, 나이트가 디포로 가는 게 이제 하나의 위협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씨쓰리로 요거부터 막아둡니다. 그러니까 나이트의 움직임을, 어, 지금 제한하고 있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나이트가 나오면서 이포에 대한 압박을 걸죠. 자, 그럼 요걸 일단 수비를 해야 되니까 나이트를 전개해서 먼저 일단 수비를 했고요. 자, 여기 여기서 지금 양쪽 모두 castling이 가능한데 퀸사이드 쪽으로, 어, castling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킹도 안전하게 배치할 수 있고, 또 룩을 지금 디에잇 칸에 자연스럽게 또 전개할 수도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여기 있는 나이트가 이제 뒤에 일단 핀에 걸렸고, 그렇게 되면 지금 나이트가 움직일 수 없다는 뜻이니까 여기는 이포 폰이, 어, 이제 위협에 처하게 되죠. 게다가 지금 비, 이 나이트가 움직일 수도 없으니까 지금 이 비숍으로 또 지킬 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룩이 이원으로 빠지면서 일단 여기는 폰을 수비를 합니다. 자, 여기서 샹클랜드가 자, 비숍을 에이치 식스까지 배치해서 일단은 그, 그 pressure, 압박의 좀 강도를 높여요. 지금 이 피앙케토 비숍이 앞서 일단 그 폰에 막혀서 일단 활동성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밖으로 빠져나오는 플레이, 그러니까 비숍의 그 대각선을 바꾸는 플레이는 종종 씁니다. 지금처럼 이제 에이치 식스로 나오거나 이제 아니면은 이제 다른 대각선 잡아가지고 상대 킹을 노리는 이런 식의 전개도 하거든요. 자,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 이제 룩의 활동성을 막으니까 뭐 룩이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기동이 된다거나 이런 플레이 이제 많이 씁니다. 자, 근데 지금은 비숍이 에이치 식스 배치되면서 일단 디투 나이트에 대한 일단 좀 압박을 걸어줬고요. 자, 백은 여기서 나이트가 씨포로 나가면서 상대 이파이브에 대한 공격으로 일단 요걸 맞받아치죠.
어, 지금 보시면 흑이 좀 압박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뭐 큰 그 약점이 있는 상황도 아니고 지금 폰구조나 이런 것들도 대칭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백이 효과적으로 이걸 풀어낼 수가 있어요. 나이트가 씨 포로 가면서 일단 이 파이브에 대한 공격도 만들었고, 이제 어두운색 비숍이 교환되고 나면 이제 흑이 가지는 그 이제 압박의 강도가 이제 줄어들게 되겠죠. 자, 비숍이 먼저 교환되고요. 그 다음에, 어, 샘 샹클랜드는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합니다. 자, 요거는 지금 여기에 룩이 없기도 하거니와 게다가 지금 여기 폰에 대한 압박을 좀 풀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룩을 이용해가지고 일단 지킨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이트가 뭐 지 파이브 이동하면서 에프 세븐 노리고 들어가는 그러니까 요런 플레이가 좀 가능해져요. 지금 어두운색 그 비숍이 교환이 됐기 때문에 어두운 칸을 좀 백이 이제 좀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흑도 그렇지만 지금 백이 먼저 좀 성공권을 잡게 됩니다. 나이트도 이동하고요. 이제 다른 나이트가 이제 배치되면서 또 비숍도 밀어내는 일단 요런 플레이도 가능하고요. 자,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이제 비숍과 나이트를 교환을 해버리죠. 지금은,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있는 비숍이 지금 좀 활동성이 떨어지는 상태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교환 자체가 일단 뭐 흑한테 뭐 나쁘다 이렇게 일단 볼 수는 없는 상황이죠. 자, 그 다음 나이트가 뒤로 돌아서 나이트 디 식스를 준비합니다. 이건 상대의 이 나이트를 제거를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백과 흑의 기물을 좀 비교를 해보면 지금 백의 씨 포 나이트가 흑의 씨 식스 나이트를 묶어두고 있죠. 지금 이 파이브 칸에서 이렇게 지금 공격하고 있고 수비하니까 요거는 지금 백의 나이트가 흑의 나이트를 압도했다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이 나이트를 쫓아내기 위해서 비 파이브를 하는 거는 이 폰 구조에 좀 이제 약점이 드러나게 되죠. 게다가 백의 나이트는 그냥 이 쓰리 칸 딱 피하게 되면은 얘는 다시 뭐 이제 디 파이브라든지 그 자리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흑의 씨 식스 나이트는 여전히 뭔가 좀 자리를 바꾸기는 쉽지 않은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다른 나이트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돌아서 이제 나이트 교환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상대 좀 이제, 어, 그 기동성이 제한되어 있는 비숍만 남게 되니까 자신의 폰을 이제 어두운 칸들에 배치하면서 이제 경기를 풀어가겠다. 자, 그런 일단 전략인 건데, 자, 기리가 곧장 룩을 디 원 칸 배치해서 일단 오픈 파일 싸움 해주고요. 나이트가 나오니까 그냥, 어, 여기서 체크 한번 넣고 교환해가지고 일단 뒤처진 폰을 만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흑이 뒤처진 폰이라고 하는 이제 구조적인 약점을 갖게 되지만, 근데 얘가 지금 어두운 칸에 배치되어 있다고 하는 부분 때문에 큰 약점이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지금 백이 여기를 공격할 수 있는 기물은 룩밖에 없는데 룩이 디 원에 오는 거는 그냥 이제 킹이 와가지고 수비를 해버리겠죠? 지금 어두운 칸에 있기 때문에 또 비숍으로 공격이 안 된다고 하는 점, 요게 이제, 어, 이제 백이 좀 공격하기가 쉽지 않은 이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러니까 일단 구조적인 약점이 있긴 하지만 이거는 뭐 후에 뭐 이제 뭐 나이트가 뒤로 갔다가 이제 밀고 나온다거나 또 요런 플레이로 또 이제 풀어낼 수 있는 거니까 일단 좀, 어, 장기적인 약점이라고 보기엔 좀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룩이 리프트에서 올라갑니다. 자, 요거 굉장히 좋은 테크닉인데 이제 룩 리프트라고 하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룩이 이 첫 번째 행이 아니라 이제 대개의 경우 이제 세 번째 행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그 전까지 오픈 파일이 디 원 칸 여기서 지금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semi open file로 상대를 공격할 수 있는 파일이, 왜냐면 여긴 다른 곳들은 이제 자신의 폰들이 가로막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그러니까 폰 앞으로 와가지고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아집니다. 지금 에프 세븐을 공격하러 가는 거고요. 나중에 이제 C폰이 뭐 전진하거나 다른 폰과 교환이 된다 이러면은 뭐 에이 쓰리 혹은 뭐 비 쓰리 이렇게 오면서 다른 폰들까지도 위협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룩을 이제 활동적으로 쓰기 위한 그런 이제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룩이 일단 리프트가 됐고요. 이렇게 되니까 일단 킹이 빨리 나와야겠죠? 일단 폰들을 수비를 해줘야 되니까 킹이 일단 나오게 됐고, 자, 룩으로 일단 에프 세븐 공격하는데 지금 이게 에프 파이브가 좀 안 된다라고 하는 점 때문에 조금 지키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게다가 얘가 지금 밝은색 칸에 있거든요. 그 말은 이제 비숍으로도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뜻이죠. 지금 흑이 룩으로 이렇게 배치해가지고 좀 수, 그 소극적으로 수비를 한다 그러면 비숍이 쑥 들어가가지고 이 핀을 이용해 버릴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요거 이제 지켜야겠죠? 자, 뭐 나이트가 뒤로 가서 위협하고 지킨다 그러면 이제 백의 비숍이 조금 더 좋은 자리를 잡게 됩니다. 중앙에서 전부 다, 다 위협할 수 있는 공간을 잡게 되니까, 그래서 샹클랜드가 자, 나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수비를 해요. 자, 이렇게 되면 일단 룩의 공격을 나이트로 막는 거니까 조금 더 효율적인 일단 수비라고 할 수 있고, 뭐 시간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또 룩을 활용을 해, 이제 해서 경기를 풀어가겠죠. 지금 흑이 이제 에이치 파이브, 에이치 포로 이제 룩의 활동성을 잡을 수 있으니까 곧장 에이치 포로 먼저 일단 백이 폰을 배치를 하는 자, 그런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샹클랜드가 굉장히 좀 영리하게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여기서 디 파이브를 선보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일단 그냥 수비적으로 버티기만 해도 뭔가 백이 뚫기는 좀 쉽지 않은 자, 그런 부분이 있긴 하거든요. 자, 근데 디 파이브로 조금 더 활동적으로 경기를 풀어가려고 해요. 자, 이거는 폰을 하나 희생을 하는 건데, 근데 지금 백 입장에서 이거 거의 무조건 잡아야 되거든요. 지금 이걸 좀 지키고 있는 게 일단 쉽지가 않으니까 일단은 이걸 이제 무조건 잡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에프 파이브가 나오면서 이 비숍의 활동성이 갑자기 확 하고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비숍이 지금 뒤로 빠질 수밖에 없고 지금 폰 벽에 막혀서 일단 활동성이 좀 많이 줄어들게 되죠. 그러니까 샹클랜드의 그 계획은 이 비숍의 활동성을 줄여놓고 그 다음에 이제 킹을 이용해서 이 폰 압박하고 이제 어두운 칸들 잡아가면서 경기를 풀겠다. 자, 그게 이제 그 전략의 핵심이었어요. 자, 일단 폰을 이제 회수하려고 하니까, 자, 일단 폰을 이용해서 일단 지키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룩이 이제 세 번째 행에서 일단 좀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샹클랜드가 비 식스를 두면서 일단 나이트를 비 세븐, 씨 포 이런 식으로 기동하려고 일단은 좀 계획을 잡습니다. 자, 뭐 후에는 뭐 에이 파이브에서 나이트 위치까지도 지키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비 포에 공격당하지 않도록 일단 폰까지 배치하는 건데, 근데 이게 사실 살짝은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백의 룩이 이 A 파일, B 파일로 이동하면서 이 폰들을 좀 위협해 줄 수 있거든요. 지금 비 세븐 폰은 지켜지고 있으니까 지금 에이 쓰리로 오는 거는 그냥 에이 식스 탁 하면은 이제 막혀지거든요. 근데 이제 비 식스를 하고 나면은 룩이 에이 쓰리로 왔을 때 이제 에이 파이브 요걸로 일단 지킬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 왜냐면 나이트가 지금 이동하게 되는, 되는 거는 이제 폰한테 잡히니까요. 근데 여기서 지금 에이 파이브를 가게 되면 룩이 다시 비 쓰리로 오면서 또 폰을 공격할 수가 있죠. 자, 이러면 여기다 또 이제 수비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기물 하나가 또 묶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 예를 들어 뭐 킹이 이렇게 따라간다 이러면은 이제 백이 좀 쓸 수 있는 전략 중에 하나가, 자, 아까 그 공짜로 잡았던 폰을 하나 던지면서 킹을 끌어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 식스로 뚫고 들어가는 요런 플레이가 가능해지죠. 자, 그러니까 이 퀸사이드 쪽, 어, 일단 조금 낙관적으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쪽이 좀 이제 폰 구조가 약해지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아니시 기리가 곧장 이쪽도 일단 공격할 수 있는 일단 옵션을 가지고 두고 일단 지 포로 올라가 버리죠. 자, 지 포로 올라가게 되면 이쪽에서 곧장 이제 공격을 하면서 일단은, 어, 에프 파일을 뚫을 수가 있습니다. 폰이 교환되고 나면 이제 비숍도 활동성을 갖게 되고 룩까지도 일단 침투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룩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다른 쪽 퀸사이드 쪽까지도 어, 공략을 할 수 있다는 거, 요거까지 보면은 이거는 백이 굉장히 유리하다고 일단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비 식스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이제 흑이 좀 할 수 있는 게 그냥 이 포 탁 밀어가지고 이 폰, 폰으로 이제 벽을 세워놓고 룩이 뭐 가령 에이 쓰리 온다 그냥 에이 식스로 그냥 맞게 되면은 이 퀸사이드 쪽도 일단 뚫기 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나 이제 킹이 이제 후에 이 어두운 칸들 잡아가면서 또 이제 경기를 가져갈 수 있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룩이 좀 무리하게 에프 포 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려고 준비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오히려 백이 좀 욕심을 부리는 꼴이 돼요. 지금 지 포를 준비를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지 포로 올라왔을 때 흑의 킹이 이 파이브에서 이 룩을 공격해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룩이 이제 배치가 됐다 그러면 그냥 이제 딱 전진했을 때 이제 룩 킹이 이제 이 파이브 오면서 이 룩을 때리면 지금 룩이 도망갈 데가 없고, 요거는 오히려 이제 백이 좀 망하는 결과가 됩니다. 자, 근데 경기에서는 일단 샹클랜드가 비 식스로 조금 이제, 어, 좀 욕심을 부리게 됐고, 자, 그래서 이제 지 파이브, 지 포 일단 올라가면서 일단 이 킹사이드 쪽 폰 구조가 망가지게 됩니다. 지금 전진한다 그러게, 그러면 이제 여기서 룩이 가면서 이제 폰들 위협할 테고요. 게다가 뭐 에이 파이브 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디폰을 던질 수도 있고, 게다가 이제 폰이 전진하면서 또 비숍의 대각선이 열립니다. 요건 이제 백이 훨씬 유리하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샹클랜드가 일단 이 폰을, 어, 잡지 못하고 나이트를 배치를 합니다. 자, 요거는 일단 요 폰을 잡았을 때 이 F 파일과 대각선 열어주지 않기 위해서 일단은 폰을 하나 더 희생하겠다는 뜻이었어요. 일단 폰을 밀면서 일단 상대 킹에 대한 오픈 파일과 그리고 일단 교환이 됐을 때 나이트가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하지만 지금 다른 쪽에 문제가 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교환을 해주게 되면 나이트가 오면서 이제 포크를 거는 건데, 이제 룩이 곧장 에이 쓰리 가게 되니까 이 위협을, 어, 막을 일단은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일단 폰을 잡지만 여기서 이제 에이 세븐이 뚫리고 나니까 이제 백의 룩이 굉장히 활동적인 칸을 잡게 됐고요. 자, 나이트가 오는 건 그냥 킹을 이용해서 수비를 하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퀸사이드 쪽 아까 잡아놨던 폰 우위를 일단 확실하게 살려둡니다. 자, 비 파이브로 어떻게든 지금 오픈 파일 만들어서 지금 룩을 침투시키려는 자, 그런 의도를 보여주는데, 자, 근데 아니시 기리가 여기서 이제 경기를 잡아갑니다. 자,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자, 체크 한번 넣어주고, 뭐 킹이 지금 씨 세븐으로 간다 이렇게 되면은 그냥 룩 교환이 만들어질 거예요. 지금 이 폰 우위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교환되고 나면 이건 사실상, 어, 백이 잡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 수 없었고, 일단 킹이 뒤로 빠지니까 에프 식스 올라가면서, 어, 나이트와 비숍 교환을, 어, 이제 강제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H폰들도 일단 큰 약점으로 남게 되고요. 자, 폰 잡아내면서 어떻게든 이제 룩엔딩에서 버텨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아니시 기리가 상대에게 이제 일격을 가하면서 경기를 끝냅니다. 자, 룩이 곧장 씨 식스로 들어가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룩 교환을 피하게 되면은 여기서 폰이 그냥 잡히게 되는 거고, 룩을 일단 교환한다 그러면은 자, 폰이 지금 폰과 폰이 두 개가 생겼고 벌써, 어, 일단 여섯 번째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도저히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잡게 되면은 이제 다른 폰이 올라가서 승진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킨다 그래도 지금 다른 폰이 이제 올라가는 거에 또 이제 따라가게 되면 이제 폰이 올라가면서 이제 둘 중 하나가 승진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룩이 씨 식스 들어가면서 일단 승리를 하게 되는데, 어, 근데 되게 어, 매끄럽고 부드럽게 좀 승-, 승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동등한 엔드게임으로 보였는데 상대가 좀 영리하게 뭔가 좀 풀어내려고 하는 부분을 잘 공략해서 일단 아니시 기리가 어, 승리를 일단 챙기게 됐고, 어, 이로써 이제 단독 이 등까지 올라오게 됐네요. 어, 체스닷컴, 어, 이벤트 페이지에 보시면 이 경기 기보를 비롯해서 컴퓨터 분석 그리고 또 이제 순위표까지 이제 대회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아래 링크에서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십 라운드 하이라이트 경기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